일일구입니다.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? 집주인의 떨리는 목소리. 여기, 여기 사람이 죽어 있어요. 오전 구 시 삼십이 분 월세 원룸. 문을 열자 퀴퀴한 냄새. 침대에 누운 칠십 세 여성. 이미 숨이 끊어진 지 이틀은 된 것 같았습니다. 손에는 휴대폰이 쥐어져 있었고 화면에는 아들 이름. 경찰이 유족에게 전화했습니다. 아드님이세요? 어머니가. 아들 김준호 사십삼 세. 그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. 엄마가 왜 그런 곳에? 세 개월 전만 해도 엄마는 멀쩡했는데. 아니, 정말 멀쩡했을까? 건물 씨씨티비 역추적. 삼 개월 전 엄마가 이사 옴 상자 두 개. 두 개월 전 마트 가는 횟수 줄어듦. 한 개월 전 계단 오르내릴 때 벽 짚음. 일주일 전 마지막으로 외출. 그 뒤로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경찰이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. 세 개월 전 마이너스 오천만 원 전액 출금. 그날부터 매주 아들에게 송금. 오십만 원, 삼십만 원, 이십만 원. 마지막 잔액 삼만 원. 마지막 입금은 한 달 전 월세였습니다. 경찰 현장 감식. 냉장고 썩은 김치 한 통. 쌀통 완전히 비어있음. 쓰레기통 라면 봉지 일곱 개. 엄마는 마지막 일주일을 물만 마시며 버텼습니다. 침대 옆에는 약봉지. 전부 한 달 전부터 끊어진 상태였습니다. 서랍에서 나온 메모지. 준호 생일 디 삼 준호 취업 축하금 오십만 원 마련해야 함. 병원비 아껴서 준호 용돈 만들기. 엄마는 죽어가면서도 아들 생일 선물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장례식장. 아들이 엄마 휴대폰을 켰습니다. 마지막 문자 발송 실패. 준호야 사랑해 전송 시각, 사망 추정 시각 십 분 전. 당신은 지금 부모님께 사랑해 전했나요? 십 분 뒤에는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.